<clears throat> 시작하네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크루마서 공성전 사랑열맹과 척살열맹 1대1인데, 스타크 쪽이 이제 사랑 쪽인데 불패 용병 10분 일단 가입을 해서 60, 이게 또 이제 보면 2명 정도 더 접속을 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62대 50대 공성전 아마 할 것 같아요. 일단 접속을 했고요. 자, 스타크 쪽에 일단은 10명, 10명인가요? 아니, 12명이네요. 용병 10명하고 보조 캐릭 두 캐릭터. 62대 50대 경기. 자, 스타트합니다. 또 오랜만에 크루마 서버에 있는 공성전이에요. 자, 일단 초반 스타트를 일단 하고 있고요. 자, 사랑 쪽도 일단은 입구 쪽에서 뭉쳐있고, 자, 일단 스타크 쪽 문을 오픈을 하네요. 자, 척살을 일단 문을 오픈한 상태고, 자, 입구 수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사랑 쪽과 척살 쪽이 1대1이어도 사랑 쪽이 훨씬 유리하죠. 버프에다가. 자, 그리고 일단 여기 이제 만약에 이제 척살 쪽에서 이 공격을 하려고 나가려고 하면 이 스타크 쪽이 이제 척살에 방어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척살이 그 입구로 얼만큼 나올 수 있을지는 솔직히 거의 미지수입니다. 자, 그럼 방어탑 두 개는 어느 정도 깰 수 있을 정도는 되겠지만, 방어탑 두 개를 깨기 위해서 아마 본진의 피가 절반 정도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일단 초반 스타트를 가봅니다. 자, 방어탑을 깨야 되기 때문에 초반 스타트 방어탑 깨로 들어가 보죠. 아니네요. 방어탑을 깨로 들어가는 척 하면서 다시 왔어요. 자, 어쨌든 방어탑을 지금 깬 상황에서 어쨌든 본진 피해는 지금 입지 않았어요. 자, 초반 방어탑 올라가면서 조금 피해줬죠. 자, 초반 스타트는 척살이 아주 조심스럽게 잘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열맹도 일단은 공격적으로 플레이는 하지 않고 어쨌든 스타크 열맹이 있기 때문에 약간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 같고요.
자, 서로 기싸움이 장난이 아니에요. 자, 오늘의 키는 이제 척살열맹이 어떻게 공격하냐에 따라 틀립니다. 자, 척살열맹 일단 들어가 보죠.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아, 왼쪽 파고듦 좋았어요. 와, 순식간에 방어탑 깨집니까? 아, 이 타이밍 때 또 이제 들어가죠. 스타크 열맹에. 그렇죠. 나가면은 스타크 열맹이 들어가는 형식으로. 하지만 이제 죽부하면서 일어나는 캐릭터들로 인해 큰 피해를 입히지 못할 것 같고요. 자, 방어탑을 거의 깰 정도의 피해를 지금 방금 이제 좋은 플레이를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뭐 막아내면서 본진 수비도 거의 피해 입지 않았죠. 자, 한쪽 캐릭터가 여기 이제 <laughs> 마법사 캐릭이 숨어 있어요. 잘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 마법사 캐릭이 투력이 800만대였던 걸로 봐요. 거의 피해를 입히지는 못할 거예요. 여기 왼쪽에 노란색이 또 있네요. 이 캐릭터는 뭘까요? 두 캐릭터가 더 있습니다. 저 두 캐릭터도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사랑열맹의 보조 열맹입니다. 하지만 전투력은 낮겠죠. 일단 거의 뭐 입장 보상 뭐 받으러 왔다고 생각하죠. 와, 방어탑 피가 이렇게 까이나요? 자, 다시 또 이제 척살열맹이 나갈 때마다 이제 스타크가 들어와서 피해를 입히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이 큰 피해 없이 일단은 스타크 열맹의 공격을 막아내고요. 자, 일단 사랑열맹에서는 어찌됐든 뭐 빈틈이 척살 쪽에 조금씩 나오긴 하지만 공격적으로 플레이는 하진 않네요. 일단 수비 지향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야, 이번에 다시 또 뜁니다. 마지막 방어탑. 남은 거 이제 부시려고 한다는 거죠. 방어탑 둘러싸는 지금 사랑열맹이고요. 아, 가는 척하면서 다시 들어왔어요. 지금 움직임은 굉장히 지금 일사불란하게 척살열맹이 움직이는 것 같네요. 방금 타이밍 때 원래 스타크 열맹이 이제 들어가려고 했었죠. 스타크 열맹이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사랑열맹이 방어탑을 둘러싸는 걸 보고 척살열맹이 바로 뺐어요. 바로 빼면서 스타크 열맹이 못 들어갔죠. 아, 이번에 다시 움직입니다. 와, 파고드는 거 과연 이 방어탑 스타크 열맹도 들어가고 있고요. 아, 잘 지킵니다. 이번에 사랑열맹이 잘 둘러쌌어요.
자, 스타크 열맹은 과연 얼마만큼 피해를 줄 수 있을지. 일단은 조금 피가 달긴 했는데 거의 뭐 아직까지는 피해를 입혔다고는 볼 수 없고요. 이 정도는 뭐 거의 만피랑 비슷하기 때문에 척살열맹 같은 경우 운영을 아직 잘할 수 있겠죠. 아니, 이 정도 방어탑 파괴력이면은 척살열맹이 스타크로 가서 방어탑을 파괴하면 충분히 이거 그냥 40초 컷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척살열맹의 저 방어탑 깨부시는 파괴력 정도면은 이 스타크의 공성기지 같은 경우에 한 40초 컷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번에는 방어탑 깨죠, 드디어. 자, 스타크 열맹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죽은 인원들을 다시 또 수비를 플레이해주고요. 아, 뭐야 이거. 척살열맹이 조금 더 들어가서 방어탑 피해를 주려고 했어요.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오늘 척살열맹. 자, 사랑열맹 같은 경우, 오늘 공격적으로 약간 플레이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아예 지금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면서 아예 그냥 입구를 틀어막고 있어요. 자, 이제 문제는 스타크 열맹을 어떻게 공략하냐이죠. 1대1 상황에서도 이 입구를 뚫기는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척살열맹이 거의 동일한 투력이죠, 사랑열맹이랑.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 입구를 뚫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방어탑 깨는 거랑은 전혀 틀리죠. 상대가 잘 뭉쳐있는 상황이고, 척살열맹 같은 경우는 동일한 인원으로 저기를 들어가려면은 스타크를 일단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 스타크가 여기에 한번 올 때마다 지금 척살열맹 인원이 묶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공격 인원이 이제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고, 그렇다면 사랑열맹 수비가 더욱 탄탄해지겠죠. 결국에는 스타크를 공략하지 못하면은 이 50명의 공격을 갈 수 없습니다. 여기를 뚫으려면은 여기 50명이 수비하고 있는데 45명 이상 올라가야 돼요. 그 때문에 스타크가 공략이 안 되면은 척살열맹이 오늘 여기까지 공략을 하기는 거의 힘들 거예요. 근데 아까 방어탑 깨부시는 속도면은 스타크 방어탑 금방 부셔질 텐데 일단은 들어가 보네요. 다시 또.
아, 이게 인원수가 저기는 50명이 뭉쳐있는 상태고 척살이 이제 올라가더라도 릴레이 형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안 그래도 스타크의 인원이 지금 벌써 붙잡혀 있죠. 지속적으로 이거는 소모전밖에 될 수 없는 거죠. 공략이 거의 불가능해요 지금은. 그러면 스타크가 또 피해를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인가요? 아, 아직까지는 그래도 피가 많네요. 자, 이 정도 피면은 공격을 가서 스타크를 먼저 부시고 1대1 상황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스타크가 10명이기 때문에 한 두 번의 공략? 두 번 정도의 공략이면 부셔지지 않을까요? 자, 어쨌든 지속적인 소모전을 합니다. 10분에 스타크 10명이도 결국에는 여기 방어탑을 부시지는 못할 것 같네요. 10분 정도의 피가 이 정도 달았다는 것은 20분이 지나도 결국에는 사랑열맹이 저 공성기지를 때리지 않는 이상은 파괴 불가능하다는 거죠. 자, 다시 또 들어가 봅니다. 일단 느낌적으로는 척살열맹 같은 경우에 지금 연습되는 플레이를 좀 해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1대1 상황에서 어떻게 지금 공략을 할 것인가 연습을 하는 느낌이 들고요. 보조열맹이 저희가 굉장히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 보조열맹이 이 크루마 서버에 원래 있던 분들이, 원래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크루마 서버에 있는 분들이 1년 동안 그냥 50개의 혈을 기부를 했다고 해요. 보물섬에서. 그래서 보조열로는 솔직히 거의 김민영급이거나 김민영을 넘어서요. 여기 크루마 서버가. 솔직히 입찰 싸움은 많이 힘들죠.
자, 지금 시간은 이제 18분이고, 자, 일단 어쨌든 지속적으로 했을 때 전혀 이제 뚫을 이제 가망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선택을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I got enough of every melody.
지속적으로 소모를 펼쳐주고 있어요.
Yeah. For my broken heart,
캐릭터들이 들어가기도 쉽지가 않아요.
if you stay.
아, 그래도 지금 척살열맹이 가운데 방어탑 하나를 부셨어요. 이렇다는 것은 가운데로 한번 뚫어보겠다는 듯한 움직임 같죠. 저기를 뚫고 올라갔을 때 입구가 약간 좀 열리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더 베스트는 저 보조열 스타크 쪽을 부시고 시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인원을 좀 더 가운데로 집어넣을 수 있고 더욱더 타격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Oh, my darkest memory.
사랑열맹이 일단은 킬수를 많이 가져갑니다.
But you'll be there, ready to rescue me if I go out of track.
자, 일단 사랑열맹 같은, 아니 지금 척살열맹 같은 경우에 지금 가운데 방어탑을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있죠. 자, 입구를 뚫는 게 목적이 아닌 가운데 방어탑을 지금 부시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교전을 해주면서. 아, 이 가운데 파고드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일단 어찌됐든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주면서 가운데 방어탑까지 어느 정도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다행인 거 어찌됐든 방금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방송에 비가 와서, 아, 비 올 때마다 이게 너무 그러네. 자, 방금 전에 이제 좀 전에 척살열맹이 스타크로 결국에 들어갔어요. 스타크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 피를 뺐는데, 사랑이 또 그 타이밍 때 와가지고 척살열맹이 방어탑 피를 빼는 상황이었고, 다시 또 똑같이 반복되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중앙 성문을 지금 부신 상황입니다. 자, 중앙 성문을 부셨고요. 자, 드디어 공략이 된 중앙 성문인데 11분 남은 상황이고요. 자, 방어탑을 일단 부셨지만, 자, 과연 저 위로 쭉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일단은 척살열맹의 선택. 어쨌든 근데 이 중앙문을 뚫더라도 이 위로 올라가는 게 쉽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 이번에 스타크로 가나요? 그렇죠. 이거 한 3번이면 부셨거든요. 아, 지금 2번이면 부실 수도 있어요. 자, 많은 인원들이 지금 들어갔고 사랑열맹도 들어갔죠. 사랑열맹도 이제 전부가 간 건 아니고요. 한 4파티 운영으로. 자, 스타크가 먼저 부셔질지. 아, 스타크 그래도 수비 잘 해내고 있네요. 자, 척살열맹의 방어탑도 피가 많이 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다음번에 들어가면 결국에 깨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척살열맹의 자리를 차지했어요. 자, 스타크 열맹의 인원들이 직부를 해도 지금 척살열맹의 인원을 지금 못 잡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결국 방어탑을 부셔진다는 거고, 지금 사랑열맹이 이제 척살열맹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피를 많이 지켜내야 되겠죠. 솔직히 근데 사랑열맹이 전부 이제 올인해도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그렇지 않고 있습니다. 자, 거의 부셔지기 직전 스타크 열맹을 결국에 부셔냅니다. 이게 초반에부터 부셨다면은 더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9분 남은 상황에서 1대1 상황이 되었고요. 자, 9분 남은 상황에서 1대1인데 이 9분 안에 공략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이제 1대1이 시작됩니다. 아, 네, 튕겼습니다. 오늘 비가 좀 많이 와서 인터넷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자, 리방을 빠르게 했고요. 자, 일단은 군주님 캐리 각인하면서 한 파티 정도 빼내죠. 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저런 플레이가 필요할 거고요. 공성전도 나중에 저런 각인 시간 싸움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되게 웃기겠다. 아, 근데 이제 수비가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안 되겠구나. 자, 일단 척살열맹의 중앙으로 드디어 들어가 봅니다. 이제 수비 거의 없어도 되는 상황이긴 할 것 같은데, 이제 수비를 두고 공격을 가네요. 자, 이제 힘싸움이죠. 자, 힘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척살열맹과 힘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 사랑열맹 이제 8분 마지막 싸움을 할 것 같네요. 자, 하지만 쉽지가 않죠. 사랑열맹 같은 경우는 전원이 스킬을 모으고 지금 50명이 수비를 하는 입장이고, 척살열맹 릴레이로 올라가서 수비도 한 파티를 주고 있어요. 자, 투력도 거의 비슷한 데다 50대 50 싸움이 아닌 50대 45 싸움을 해야 되는 지금 척살열맹입니다.
아마 승부를 좀 내야 될 거예요. 자, 올라갑니다. 자, 일단 척살맹 같은 경우는 교전보다는 안으로 들어가려는 듯한 움직임이네요. 자, 지금 움직임은 어떻게 보면 스킬을 한번 빼는 움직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군주 캐릭 지금 올라갔죠. 자, 오른쪽으로 군주 캐릭 올라갔고, 군주 캐릭이 올라가면서 지금 인원을 약 한 6, 7명 정도 뺐어요. 자, 이런 이점을 아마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적 쓰고 군주 캐릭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면서 인원 빼고 있죠. 아, 지금 타이밍 좋았어요. 문제는 화력 집중으로 뭉쳐지느냐입니다. 타이밍은 굉장히 좋았고. 자, 그리고 수비까지 와야 될 상황이지 않나 싶은데, 수비가 일단은, 아, 수비까지 이제 전부 올라가나요? 아, 재단 양쪽 찍혔고요. 아, 지금 척살열맹이 입구로 진출하는 상황인데, 사랑열맹도 만만치 않게 빠르게 지금 와서 수비를 하는 상황. 자, 과연 입구를 누가 차지할 것인지. 자, 입구 싸움 만만치 않습니다. 야, 서로 입구 싸움 치열하네요. 확실히 이제 거의 동일한 투력으로 봐도 될 정도로 양팀이 굉장히 투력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일단 사랑열맹이 다시 지금 입구 수비를 지켜내네요. 자, 입구 빠르게 다시 지켜내는 사랑열맹이고요. 아, 지금 군주 캐릭터인 지금 제리아님이, 아, 지금 위에서 어그를 잘 끌어주는 것 같죠? 아, 일단 사랑열매도 정비를 지금 다시 하고 다시 50명 수비로 들어설 것 같아요. 자, 5분 남은 상황이고요. 사실 1대1이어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5분 정도면 한 3번 정도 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인데, 이 3번 안에 과연 각인실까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
자, 전원 척살열맹에서 그렇죠. 수비를 두면 안되죠. 전원 공격 들어가야죠. 자, 일단은 사랑열맹의 스팟벌이 더 많습니다. 척살열맹의 스팟벌보다 사랑열맹의 스팟벌이 더 많아지고 있고요. 자, 입구 여기까지 이제 자리 서야죠. 자, 입구까지 자리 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이번에는 척살열맹의 입구를 지금 차지하나요? 자, 다시 3번 사랑이 지금 정비해야 될 타이밍 같고 뒤에서 정비할 것 같죠? 자, 문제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각인실의 싸움이 중요하죠. 자, 일단 스팟 부활은 사랑열맹 쪽이 많습니다. 초반. 자, 척살도 이제 스팟 부활 늘어나고 있고. 아, 힘싸움이 장난 아닙니다. 자, 누가 더 잘 버티냐의 싸움. 야, 힘싸움은 거의 동일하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다시 사랑열맹이 또 밀어내고 있어요. 아, 스팟 쪽에 가까운 이 2점이죠. 거기다 지금 재단이 떨어지긴 했지만 다시 이제 재단 붙을 거고요. 아, 일단 지금 각인 올라가나요? 각인 방해꾼으로. 자, 각인 방해꾼으로 올라갔죠. 아, 윈드라이더한테 죽어버렸습니다. 아, 다시 수비를 지금 50인이 뭉쳐서 지금 수비를 지금 하려고 그래요. 아, 이것까지 지금 올라가기 쉽지 않습니다. 3분 남은 상황에서 일단 한 파티 정도 지금 척살열맹이 올라가서 지금 인원을 빼고 있긴 한데, 자, 다시 정비 들어가는 척살열맹이고요.
To speak, you're quick to change your mind.
확실히 1대1 상황에서 거의 동일한 투력이면은 수성이 많이 이제 유리하긴 하네요, 아직까지. 일단 근데 사랑열맹이 또 잘하는 것도 있어요.
I could see that you didn't need what you wanted me.
자, 지금 채팅 어그로 끄신 분들 이 공성 끝나면은 다 채팅 차단 받습니다. 어그로 끌지 마세요. 자, 지금 아까부터 어그로 끄신 분들 있으면은 채팅 다 차단 받습니다. 어그로 끌지 마세요. 그냥 보세요.
자, 어그로는 월창에서 끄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거의 마지막 공격이죠. 이거 1분 40초면 마지막 공격이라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자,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밀고 바로 치워야 되거든요. 자, 척살열맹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밀고 대기하는 게 아니라 시간 관계상 여기 밀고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밀리진 않을 것 같은 지금 그림이네요. 자, 사랑열매 빨라요. 아, 사랑열매 밀리지 않아. 자, 빠르게 들어와서 자, 입구를 사수하네요. 아, 이제 척살열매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올라가려고 하죠. 자, 사랑열매 시간 관계상 지금 몇 파티, 한 파티 정도 올라가서 지금 대기 타고 있긴 한데, 아, 여기도 쉽지가 않아요. 자, 44초. 자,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올라갈 수 없죠. 시간 관계상. 자, 이렇게 사랑열맹과 척살 공성전은 이렇게 사랑열맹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아까 중간에 이게 비 오느라고 방송이 튕겨가지고 중간에 재밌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걸 못 봤네. 자, 오늘 공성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방어탑이, 공성 방어탑이 세긴 세다. 자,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